일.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기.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서 찾아야 해요. 따뜻한 커피 한 잔, 좋은 노래, 햇살 좋은 날, 산책처럼 사소한 것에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 이. 비교하지 않기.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어요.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삶을 부러워하기보다 자신의 장점과 소중한 것을 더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 삼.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행복감이 높아져요. 매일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떠올리거나 적어보는 것도 좋아요. 사. 좋아하는 일하기. 취미나 관심 있는 일을 하면 삶이 훨씬 즐거워져요. 그림 그리기, 음악 듣기, 운동, 여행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보세요. 오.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기. 부정적인 사람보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아요. 진정으로 나를 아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행복이 커져요. 육. 건강을 챙기기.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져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은 행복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칠. 너무 많은 걱정하지 않기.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해요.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일은 많지 않아요. 팔. 자신을 사랑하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실수해도 괜찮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